읽더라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그 그림에 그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요 부분을 이제 이십오 장 자체를 제가 영상으로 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쉽게 이게 말로 풀어서 설명하는 걸로 영상을 볼 텐데, 나중에 여러분이 그걸 보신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어보면, 아, 이게 꽃받침이 이렇게 생겼고 순금이 가지가 이렇게 나고, 이게 그림은 아실 거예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진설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진설병, 이 떡이 있는 그 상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촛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속죄소도 이제 봤지만 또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뭐가 어떻게 너비가 어떻게 되고 순금으로 이걸 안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오 장 자체를 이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의 의미는 또 그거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대로. 네, 영상 바꿔주시고. 이십오 장이에요. 외국 건데 이제 번역이 돼 있어요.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게 제물을 가져오라고 전해라. 너는 정말로 마음이 자원하는 각 사람에게서 나를 위해 꼭 제물을 받아야 해. 이것이 그들에게서 받아야 할 제물들이야.
크게 해주세요.
금, 은, 동, 파란색, 보라색, 주홍색 실, 고운 린넨, 염소털, 빨갛게 염색한 수샹 가죽, 바다소의 가죽, 아카시아 나무, 빛을 위한 올리브 기름, 기름 부음용 향신료, 향기로운 향, 그리고 에봇과 가슴판에 장착할 오닉스 돌과 다른 보석들을 준비해라. 그리고 나를 위해 성소를 만들게 해라. 그러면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할 거야. 이 성막과 모든 가구를 내가 보여줄 모형과 똑같이 만들어라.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상자를 만들어라. 길이는 두 큐빗 반, 너비와 높이는 각각 한 큐빗 반이야. 안팎을 순금으로 덮고 주위에 금 테두리를 만들어라. 네 개의 금 고리를 주조해서 네 개의 발에 고정하고 한쪽에 두 개, 다른 쪽에 두 개의 고리를 달아라. 그런 다음 아카시아 나무로 기둥을 만들고 금으로 덮어라. 기둥을 상자의 옆고리에 끼워서 운반할 수 있게 해라. 기둥은 이 언약궤의 고리에 계속 남아 있어야 해. 그것들은 제거되지 않아야 해.
그런 다음 너에게 줄 증거를 언약궤에 넣어라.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어라. 길이는 두 큐빗 반, 너비는 한 큐빗 반이야. 그리고 속죄소 양쪽 끝에 망치로 만든 금으로 두 개의 케루빔을 만들어라. 한쪽 끝에는 하나의 케루빔을, 다른 쪽 끝에는 두 번째 케루빔을 만들어라. 케루빔은 속죄소와 하나의 조각으로 만들어야 해. 케루빔의 날개는 위로 펼쳐져서 속죄소를 덮어야 해. 케루빔은 서로 마주보며 속죄소를 바라보아야 해.
언약궤 위에 속죄소를 놓고 내가 너에게 줄 증거를 언약궤 안에 넣어라. 그곳 언약궤 위에 속죄소 사이에 있는 두 케루빔 사이에서 내가 너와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모든 명령을 줄 거야.
아카시아 나무로 된 테이블을 만들어라.
오늘부터 내용이죠.
길이는 두 큐빗, 너비는 한 큐빗, 높이는 한 큐빗 반이야. 순금으로 덮고 주위에 금 테두리를 만들어라. 또한 그 주위에 손 너비만큼의 테두리를 만들고 그 테두리에 금 테두리를 붙여라. 테이블을 위해 네 개의 금 고리를 만들어서 네 개의 다리가 있는 네 모서리에 고정해라. 고리는 테두리 가까이에 위치해야 해서 테이블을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기둥을 고정할 수 있어야 해. 아카시아 나무로 기둥을 만들고 금으로 덮어서 테이블을 운반할 수 있게 해라. 그리고 순금으로 만든 접시와 그릇, 제물을 따르는 주전자와 그릇도 만들어라.
이 테이블 위에 항상 나 앞에 놓일 진설병을 항상 두어라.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어라. 받침과 기둥, 꽃 모양의 컵, 본고리와 꽃이 모두 하나의 조각으로 되어야 해. 등잔대의 양쪽에서 여섯 개의 가지가 뻗어 나와야 해. 한쪽에 세 개, 다른 쪽에 세 개가 있어야 해. 한 가지에는 아몬드 꽃 모양의 컵이 세 개, 본고리와 꽃이 있어야 하고 다음 가지에도 세 개가 있어야 해. 이렇게 여섯 개의 가지 모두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야 해. 그리고 등잔대에는 아몬드 꽃 모양의 컵이 네 개 있어야 해. 첫 번째 가지 아래에는 하나의 본고리가, 두 번째 가지 아래에는 두 번째 본고리가, 세 번째 가지 아래에는 세 번째 본고리가 있어야 해. 총 여섯 개의 가지가 있고 본고리와 가지는 모두 등잔대와 하나의 조각으로 되어야 해. 순금으로 망치로 만들어야 해. 그런 다음 일곱 개의 등불을 만들어서 그 위에 놓아야 해. 그래서 그 등불이 앞쪽 공간을 비출 수 있도록 해라. 심지, 가위와 쟁반도 순금으로 만들어야 해. 등잔대와 모든 액세서리에 순금으로 한 탈렌트를 사용해야 해. 산에서 보여준 모형에 따라 반드시 만들어라.
네. 나이 이가 이제 외국 그 영상을 번역한 거다 보니까 조금 딱딱한 것도 있고, 뭐 여기는 성경을 살구꽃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아몬드 나무라니까 아몬드 꽃이라고 번역한 것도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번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 이게 뭐 꽃받침대가 좌로 우로 나오고 이게 이런 걸 거다 아실 겁니다.
음,
자, 오늘은 이제 진설병과 등잔대, 아까 보셨죠? 그 두 가지 의미를 좀 살펴볼 텐데, 우리 삼십 장 삼십 절 볼까요? 이십오 장 삼십 절에 어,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까 금으로 된 이런 탁자 같은 거에 보면 호떡같이 생긴 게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음, 음,
이 열두 개란 말이에요. 열두 개.
음, 열두,
근데 그것은 열두 지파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고, 진설이라는 거란, 진설이라는 뜻은 펼쳐놨다 이런 뜻입니다.
음,
펼쳐놓은 떡, 이렇게. 사실 펼쳐놓은 건 아니고 이렇게 쌓아둔 건데, 그래서 진설병이 이제 원래 의미로는 얼굴떡, 이렇게 원래 그 히브리어의 얼굴떡 이렇게 예, 예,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옛날 번역들은 펼쳐놨다라고 진설 이렇게 썼지만, 얼굴떡이 뭐예요?
음,
얼굴떡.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라는 거죠.
음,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와 있는 이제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뭐 우리가 이제 제물 바칠 때 뭐 우리 저기 제사 제드리면 어떻게 해요? 제사, 제사 음식을 차려놓으면 신이 와서 먹는다 뭐 이런 생각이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이 떡을 열두 지파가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되고, 떡이라는 것은 결국 예나 지금이나 생명의 공급원이잖아요. 음식이잖아요. 근데 그 떡이 생명의 공급원, 이스라엘 살리는 그 공급원이 바로 하나님 앞에 있다.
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의미다. 이렇게 사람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위기 이십사 장 팔 절에 가면, 찾아보시지 마세요. 또 나중에 나오니까. 레위기 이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이 진설병 이거를 안식일마다 교체합니다. 안식일마다. 안식일마다 교체한다고 하면 어, 우리 생각으로는 이제 주일마다 이제 주일마다잖아요. 주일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의 공급원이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또 이렇게 감사를 드리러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신약으로 연결하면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떡이란 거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기도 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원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상징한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촛대입니다. 촛대. 촛대라고 하는 건 이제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 그 모양의 촛대들을 여러 많이 보셨을 거예요. 메노라라고 하는 이름의 촛대인데, 심지어 지금 어느 교회 가면은 이렇게 그 촛대를 이렇게 성전에 실제 두기도 합니다. 그렇게 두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 촛대 위에서, 촛대 위에서 이 나오는 일곱 가지 불, 불이 이제 중심에 하나가 돼 있었고, 여기서 이제 대칭적으로 세 개가 되니까 일곱 개잖아요. 일곱이라는 건 완전수인데, 하나님의 완전한 빛이, 하나님의 완전한 빛이 성전 안에 있다, 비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같은 이제 이십 출애굽기 있으니까 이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좀 볼까요? 그럼 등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바로 다음 장 넘기면 나오죠. 이 등불 관리가 있어요. 등불 관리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그러니까 불이 계속 꺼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등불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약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을 상징하는 그 등불이 성전에서 계속 꺼지지 않도록 계속 그 불을 계속 관리할 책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의 빛이 있는데 이 빛이 꺼졌다. 그럼 그 장막으로 안에 되게 컴컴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빛은, 완전한 하나님의 빛은 계속 꺼져야 된다. 우리 교회 안에도 어, 빛 되신 하나님의 그 역사들은 계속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떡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열두 지파다. 그리고 그 생명의 공급, 떡의 공급 자체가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로 나가는 것이고 안식일마다 그 떡을 이렇게 드렸다. 그리고 일곱 개의 빛은 완전한 하나님의 빛인데 그 빛이 꺼지지 않도록, 그 촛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그것을 우리가 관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월요일 오늘 시작할 텐데, 여러분의 우리의 생명의 공급이 공급이 하나님 앞에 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감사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빛이 우리 어둠, 어두운 마음이나 우리 어두운 삶 가운데 계속 비추도록 어떻게 보면 예배를 계속 드리고 또 기도를 하는 것이 우리 마음의 어두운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그런 일이겠죠. 오늘 어, 그 떡과 촛대, 예, 이것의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에, 에, 떡을 놓았고 그 떡은 각 지파를 돌보시는 생명의 공급원 되신 주님을 이렇게 감사를 드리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모든 공급원이, 우리 생명의 공급원이 주님의 임재 앞에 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시고 완전한 주님의 빛이 성전에서 꺼지지 않듯 이 완전한 빛이 우리의 마음의 어둠을 몰아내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어둠을 몰아내어서 하나님의 빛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